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7월 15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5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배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 방울 쉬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에 주 보혈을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10장 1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수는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잠언 10장은 32절로 구성된 잠언입니다. 한 절마다 하나의 잠언이 있으니까 32개의 잠언이 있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이 잠언은 대꾸법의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뭐뭐하면 뭐뭐하고 뭐뭐하면 뭐뭐한다. 의인은 이렇게 하고 악인은 이렇게 한다 라는 식으로 한 절 한 절씩 이렇게 대꾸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에 대한 내용이 13회 정도 등장하고요. 또 말, 특별히 혀와 입술과 입, 말과 관련된 잠언이 15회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내용으로 정리할 수는 없지만 이러한 내용들이 잠언 10장을 이루고 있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 정말 잠언 한 절을 읽을 때는 정말 1초, 2초밖에 걸리지 않지만 이 잠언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실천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여러분 이 본문을 다시 한번 또 읽어보셔도 좋겠습니다. 여러분 잠언 10장을 읽으시면서 마음에 와닿는 말씀이 어떤 것이 있으셨나요? 저는 19절 말씀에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라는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요즘 말이 참 많은 시대입니다. 유튜브나 여러 가지 뉴스나 가짜뉴스나 또 요새는 모르는 사람이 없는, 모든 걸 다 잘 알아요. 너무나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저도 목회자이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합니다. 어떨 때는 말을 하고 그 말을 지키지도 못하는 말을 합니다. 행동과 실천이 없는 말만 있는 삶을 살 때가 종종 있음을 보면서 삶과 말에 괴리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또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실수하기 쉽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도님들과 대화할 때 나도 모르게 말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러면 나의 짧은 지식을 가지고 많은 말을 하다가 보면 실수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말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짧지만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복된 말만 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입술을 제어하는 자가 지혜 있는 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저의 삶의 입술을 제어하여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요, 깊이 묵상해 보면서 제 삶에 한번 적용을 해봅니다. 제가 말을 많이 하긴 하지만 제가 하는 말은 주로 성경 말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 말씀이잖아요. 말이 많다고 해서 사람의 말을 많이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기 말이 많다고 하는 것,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다고 하는 것은 사람의 말, 이성적인 말, 그런 것들이죠. 내가 인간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인가? 인간적인 말을 줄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말을 많이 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하나님에게 주신 축복이고 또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말의 실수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는 목회자가 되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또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에서 말, 가십, 다른 사람의 말을 전하는 것, 또 잘 확실하지 않은 말을 또 그렇게 확실한 것처럼 전하는 것, 가짜뉴스를 전하는 것, 이런 가십과 또 인간적인 말을 하는 그러한 말을 전하는 것을 삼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말과 은혜의 말로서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의 입술을 제어해서 우리가 입으로 범죄하는 것을 줄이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또 목회자로서 말때로는 말로 성도들에게 상처를 줄 때가 있는데 정말 조심해야 할 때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말에 실수가 없도록 또 말씀에 실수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받으시고 묵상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여러분이 발견하실 수 있잖아요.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잘 떠오르지 않으면 본문 말씀을 한 번, 두 번 더 읽어보셔도 좋습니다. 또 급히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이것은 정답이 없잖아요. 저는 19절 말씀에 마음에 은혜 받았으면 또 다른 분은 16절이나 20절 말씀, 마지막 32절 말씀을 은혜 받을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한 가지 더 추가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말씀 속에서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라는 것입니다. 그냥 그 성경 구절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만 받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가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묵상해 보니까 하나님은 꼭 필요한 말씀만 하시는 분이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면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분이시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것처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허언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말에 실수가 없는 분이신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묵상을 통해서 아, 나도 하나님을 닮고 싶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 꼭 필요한 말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말만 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발견하셨나요? 오늘 발견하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게 하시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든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말씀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깨달아 알게 하셔서 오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도 덕을 끼치는 복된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연일 덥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연일 1000명대 이상 아마 발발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감염 집수가 떨어질 수 있게 하시고 또 이 감염되는 사람들이 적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덥고 힘든 가운데 코로나와 또 싸우고 있습니다. 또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또 스스로 회복하신 우리 김지승 권사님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몸이 연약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의 영혼들 주님 붙들어 주셔서 이 더위 속에서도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될 때에 주님 말씀 위에 서서 걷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의 빛을 따라 우리의 인생을 경영하는 복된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